여러분 반갑습니다. 수익나는 종목을 리뷰해드리는 윤정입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종목 레몬이고요. 영상 시청 전에 좋아요와 구독 한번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우리 레몬 바닥에서부터 현재 좋은 흐름세 유지해주고 있는 상태인데요. 정부가 전기차 화재 예방과 관련해서 이 전고체 배터리 연구개발 지원을 늘리는 방안을 예산 편성에 반영하기로 했습니다. 이 전고체 배터리가 기존 리튬이온 전지와 달리 이 비연소성의 무기고체 전해질을 사용해 화재 위험이 낮기 때문인데요. 현재 전고체 배터리 등 차세대 배터리셀 그리고 소재 제조 기술 확보와 그 알앤디 지원의 예산 확대를 방안을 검토하면서 정부는 전고체 배터리 상용화 시기를 앞당기기 위한 로드맵 등을 망라해 다음 달 종합대책을 발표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현재 정부가 전고체 배터리에 대한 이 알앤디 지원 확대에 나선 것은 앞에서 발표한 이 단기 방안이 이 친환경, 이 친환경차 확대라는 정책 목표와 상충하기 때문인데, 정부는 완충 전기차 이 지하주차장 출입 통제 및 배터리 정보 공개 등을 주요 대책으로 내놓은 바가 있잖아요. 그리고 전력선 통신 모뎀이 장착된 충전기 확대를 위해 보조금 지급을 늘리겠다고 현재 밝힌 상태죠. 그리고 올해 차세대 배터리 관련 예산으로 정부는 지금 약 백육십억 원을 편성을 했는데 이천이십팔 년까지 이 전고체를 포함한 차세대 배터리 지원에만 천백칠십이억 원을 투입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우리 레몬이 지난해 이 팔월 기존 전고체 전지 대비 용량과 수명이 각각 일 점 오 배와 오 점 오 배 향상된 전고체 전지 개발에 성공해 관련 제반 기술 특허를 출원을 했잖아요. 레몬이 대량 양산하고 있는 이 피브이디에프와 피피가 결합된 지지체의 한국화학연구원이 개발한 고체 고분자 전해질을 함침한 결과 이 전고체 전지에 적합하도록 기공 크기와 통기도가 제어돼서 기존 지지체 대비 리튬이온 전달 속도가 두 배 이상 향상이 됐죠. 그래서 앞으로 우리 레몬 당분간 좋은 흐름세 유지해줄 것이라고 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차트 설명하기 전에 정희가 정희 영상 봐주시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종가 매매 무료 추천주를 현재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다들 요즘 수익 너무 안 나서 힘드시죠? 여기저기서 연락이 많이 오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현재 십오 년째 매매하면서 여러분들처럼 이것저것 매매 다 해보고 완성한 이 정의 밥벌이를 해주고 있는 이 종가 매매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좀 도움을 좀 드리고 있어요. 제가 영상에서 이렇게 종목을 문자로 나간 걸 오픈을 해서 영상을 찍다 보니까 그 이후에 이 영상만 보시고 매수를 하셔가지고 또 손실을 보는 경우가 생겨서 이제 영상에서 종목 공개는 따로 안 할 거고요. 이렇게 추천 나간 종목들이 큰 수익을 안겨주는 경우도 있고 물론 손절이 나갈 때도 있지만 욕심내지 말고 원칙적으로 문자 내용 그대로 그대로만 따라오시면 돼요. 물론 먹을 만한 종목이 없을 때는 제가 없다고 이렇게 따로 또 연락을 드리거든요. 그럴 때 무리해서 매매하면 무조건 손절 나가는 거 너무나 다들 아시죠?
그리고 매매 오래 해보신 우리 주주분들 다 아시겠지만 이 복리 효과로 결국에는 이렇게 차곡차곡 쌓아가는 매매가 답이라는 거 다들 아실 거라 생각이 들고 저랑 같이 꾸준히 수익을 한번 쌓아가 보시자고요. 아래 보이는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 그리고 앞에 보이는 번호로 공일공 팔일팔구 칠이이오 번으로 화이팅이라고 적어서 문자 하나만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앞으로 세 시 삼십 분에서 세 시 오십구 분 사이에 이 종가 매매 종목을 문자로 보내드릴 거예요. 그러면은 앞에 보이시는 내용 그대로만 따라오시면 되고요. 저도 시간 들여서 제가 무료로 문자로 넣어드리는 만큼 우리 가족분들도 잘 따라오셔서 수익을 좀 많이 챙기셨으면 좋겠어요. 자, 차트를 보시면 현재 정의 세력 신호 떠주고 나서 시세가 나와주고 있는 상태이고요. 그 너무 재밌는 게 몇 달 동안 굉장히 큰 박스를 이루고 있었잖아요. 근데 그 와중에 지속적으로 물량을 소화하면서 매집한 흔적들이 보여지는 모습들이 많이 보여주면서 그 이후에 재료가 나오면서 주가가 현재 상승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주봉상으로 보시면은 현재 정의 세력선, 즉 이 파란 선을 맞고 현재 물량 소화가 되고 있는 게 보여지실 거예요. 중요한 라인이 이 부근대 있잖아요, 여러분. 이 부근대 오천오백 원과 오천 원 부근대, 이 부근대가 이 저항과 지지가 아주 많이 중첩되어 있는 구간으로 보이기 때문에 여기서 한번 눌릴 때 잡아보셔도 굉장히 좋아 보이는 눌림목 구간으로 보여지고요. 그리고 의미 있게 보셔야 하는 게 뭐냐, 바로 월봉상. 이제 월봉상 우리 레몬 드디어 일 년 삼 개월 만에 평균 가격선을 현재 돌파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 이 구간에서 대응이 너무나 중요하시겠죠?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재료가 나오고 나서 주가를 누가 띄웁니까, 여러분? 바로 우리 세력들이 주가를 띄우잖아요. 근데 어떻다? 이때 올라타면 늦는다. 항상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구간에서 익절을 할지 홀딩을 해야 될지 정해야 된다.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죠. 우리는 이 세력들의 이 물량바지가 될 게 아니라 그런 구간에서 정의가 아까 말씀드렸던 이런 눌림목 구간에서 잡아서 미리 준비해서 같이 움직여서 수익을 내고 나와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 영상 보신 우리 가족분들만 앞으로 추가적으로 나올 모멘텀과 증권가에서 현재 나오고 있는 이 대외비 자료들, 그리고 제일 중요한 영상에서 정의가 다 풀지 못하는 이 상황별 차트 시나리오와 그리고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까지 전부 넣어둔 보고서니까요. 미리 받아보시고 대응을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앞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팔일팔구 칠이이오 번으로 레몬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세요. 정의가 무료로 대응 전략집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윤정희팀 가족방 계신 우리 주주분들은 이 정의 매매 수익 실력 다 아시겠지만 오늘 또 영상 처음 시청하신 우리 가족분들을 위해서 큰 수익 볼 수 있는 선물도 하나 챙겨드릴게요. 이런 분들만 집중해서 필수 시청해 주시기를 바랄게요. 현재 주식에 너무 많은 손절하시거나 물려 계셔서 손실 복구가 시급하신 우리 가족분들, 수익은 짧게 보고 손절을 못하시는 우리 가족분들, 최소한의 자금으로 쌓아가는 매매를 경험해보고 싶으신 우리 가족분들, 나도 이제는 진짜 진짜로 큰 수익을 한번 보고 싶다 하시는 우리 가족분들, 제가 책임지고 수익 내게 해드릴 테니까요. 이런 분들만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칠월 윤정희 팀 가족방 칠월 이일 무료 추천주로 나갔던 한전산업이 현재 한 달도 안 돼서 육십 퍼센트 정도 수익권이 나와줬었고, 정확히 이 주도 안 돼서 우리 가족분들께 큰 수익을 안겨드렸고 손실 복구하실 수 있도록 큰 도움을 드렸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뭐예요? 절반만 매도 처리 진행했고 절반은 현재 홀딩 중에 있습니다. 우리가 다시 만 팔천 원에 매도한 물량만큼 다시 담아가기 위한 타점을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라는 거예요. 현재까지 총 누적 수익률로 봤을 때 백 퍼센트, 백 퍼센트 수익권은 무난하게 넘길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팔월달, 팔월달 가족방 무료 추천주, 이번에는 정말 큰 종목 하나 가지고 나왔어요. 팔월에서 구월 총 두 달간 홀딩할 예정이며, 우리 팔, 구월 우리 주주분들께 손실 복구할 수 있도록 도와줄 이 종목은 현재 일 차 시세가 약 삼백오십 퍼센트 정도 수익권이 나와줬었고, 현재 이 차 시세의 수익률이 정의가 예상하기로는 이백십사 퍼센트 정도 나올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일 차 파동 이후에 현재 거래량 없이 차익 실현 매물들을 뱉어주면서 다시 한번 물량을 모았고, 현재 가격 조정을 끝낸 후 이 차 시세 출발 직전입니다. 여러분, 주식이 왜 오릅니까? 이 기대감 때문에 오르잖아요. 너도 나도 다 아는 종목의 모멘텀은 더 이상 먹거리가 없는 거예요. 우리 메이저 세력들은요, 좋은 기업에 수년간 매집해서 최소 팔백 퍼센트 이상 수익률을 줍니다. 근데 우리가 그거 수익 다 챙기려면은 몇 년은 기다려야 돼요. 기회비용 날리면서 몇 년 기다리지 말고 줄 때 먹고 나오자 이거죠. 모든 종목들은 우리 메이저 세력들이 차트를 만들어 놓고 수급이 완성이 되면 그 이후에 모멘텀을 띄우면서 주가가 상승 날개를 달고 불기둥을 세웁니다. 이 순환 구조에 대해서 여러분들께서 정확하게 알고 계셔야 해요. 주식은 이 정보와 타이밍 싸움이 지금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차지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추천드릴 종목 잡주 아니고요. 동전주도 아닙니다. 물량 모아가자고도 안 해요. 시총 구천억 원의 저평가 우량주이며 현재 상반기부터 이 조선주 슈퍼 사이클이 도래했다고 입을 모아서 계속 말하고 있죠. 그중에 제일 수혜주로 꼽히고 있으며 현재 현대계열사와 삼천억 원대 공급 계약 체결을 완료를 했고, 또한 다른 국내 대기업과 이 엠앤에이 이슈까지 여의도의 소문이 파다한 상태입니다. 차트는 이미 완성이 됐고 현재 수급 상태도 이 개인보다 정보가 빠른 이 외국인, 연기금, 금융투자, 사모펀드까지 우리 메이저 세력들이 물량을 현재 싹쓸이를 하고 있는 상태고 우리 개인들만 계속 매도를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아무런 호재나 모멘텀 없이 이 정도 수급이 들어온다는 것은 곧 시세가 출발한다는 의미이기도 하죠. 여러분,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고 할지언정 이 메이저 세력들이 주가를 끌어올려주지 못하면 올라갈 수가 없습니다. 폭등하고 있는 우량주들 수급 상태만 한번 확인해 보시면 다 아실 거예요. 이 부분 명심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지금 수급과 차트 모양이 폭등 직전에 이 저점 매수 기회이기 때문에 빠르게 이 종목 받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손실을 단단하게 메꿔드리고 인생을 역전시켜드릴 이 종목 제가 무료로 무료로 넣어드릴 거니까 우리 가족분들 다들 제발 손실 복구하셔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앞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팔일팔구 칠이이오 번으로 폭등 이렇게 적어서 문자 넣어주시면 제가 종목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영상에서 이 종목을 오픈을 못해드리는 이유가 이 세력들은 이 개인들의 물량을 뺏어서 본인들의 수익을 극대화하기를 바라지 이 개인들이 같이 수익을 보는 걸 원하지를 않아요. 오픈함과 동시에 이 세력들이 동호회 물량 들어온다고 더 매집하라고 사인을 보내기 때문에 전체 공개 못해드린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팔일팔구 칠이이오 번으로 폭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종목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주주분들께 제가 마지막 선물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자료는 제가 투자회사에서 근무하던 시절 제 브이아이피 회원분들에게만 드렸던 제 십 년 비기가 들어있는 엑기스 같은 자료입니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었죠. 시장에 정말 많은 수업료를 내고 얻은 노하우인 만큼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만 받아보시고 잘 간직해 주셨으면 좋겠고, 받아보시면 최소 열 번은 정독을 해주시기를 바랄게요. 그 목차를 보시면 투자자로서 마음가짐부터 급등주 조건 그리고 매매법까지 저 정의 밥벌이 매매법까지 퍼드리는 거니까 정말 다 알려드리는 거니까 절대 절대 다른 분들과 같이 보시면 안 됩니다. 앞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공일공 팔일팔구 칠이이오 번으로 정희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제가 한 분 한 분 체크해서 문자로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주주분들, 우리가 주식을 하는 이유가 뭐예요? 결국에는 이 돈이라는 돈이라는 수익 때문에 하시는 거잖아요. 절대 욕심내서 무리해서 매매하지 마시고 항상 작은 손절로 큰 수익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넘치는 것보다 모자르지 않은 것이 이상적인 매매법이니까요. 이상 실전투자 전문가 윤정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